신라가 한반도 남쪽에서 통일의 기쁨을 누리고 있을 때 고구려가 사라진 북쪽 만주 땅은 한동안 주인이 없는 거친 벌판이었습니다. 당나라는 고구려 유민들을 뿔뿔이 흩어놓으려 했지만 고구려인의 끈질긴 생명력은 꺾이지 않았죠. 그 중심에 바로 대조영이 있었습니다. 대조영은 당나라의 억압에서 벗어나 고구려 유민과 말갈족을 이끌고 동쪽으로 긴 탈출을 시작합니다. 당나라 군대는 끈질기게 뒤를 쫓았고 마침내 천물령이라는 험준한 고개에서 큰 전투가 벌어집니다. 여기서 대조영은 당나라 대군을 격파하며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어버리죠. 그리고 698년 길림성의 돈화 지역인 동모산에 성을 쌓고 나라를 세우니 이것이 바로 진이라 불렸던 발해의 시작입니다. 발해는 처음부터 우리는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다라고 당당히 선포했습니다. 일본에 보낸 국서에도 발해 왕 스스로를 고구려 국왕이라 칭할 정도였죠. 발해의 지배층 대부분은 고구려인이었고 온돌이나 기와 양식 같은 문화도 고구려의 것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당나라도 처음엔 발해를 경계했지만 점차 발해의 강력한 국력을 인정하고 바다 동쪽에 번성한 나라라는 뜻의 해동성국이라 부르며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발해의 탄생은 우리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신라와 발해가 남북으로 나란히 존재했던 이 시기를 우리는 남북국 시대라고 부릅니다. 고구려가 잃어버렸던 광활한 만주 벌판을 우리 민족의 영역으로 다시 가져온 것이죠. 척박한 북방의 추위를 뚫고 대제국을 건설한 발해의 기상은 우리 역사가 한반도라는 작은 틀 안에만 갇혀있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